How do I feel about being a member of the Information Society? That's a difficult question because I didn't know we were in the Information Society.
<coughs> 행사 지원을 끝내고 집에 가고 있는데 너무 더워서 이거 에이드 하나 사서 갑니다. 오늘 머리 스타일이 좀 다르죠? 머리 좀 지겨울 때 이렇게 한쪽으로 쫙 넘겨서 2대8 머리도 가끔 해요. 오늘 이 링귀걸이를 하고 싶어서 머리를 이렇게 했어요. 이쪽으로. 여러분, 저 지금 집에 왔는데 이것만 보고 두부가 아미키트 뜯은 줄 알고 너무 너무 놀래가지고 봤더니 그게 아니라 여기 쇼핑백을 뜯은 거였어요. 가끔 두부가 스트레스 받으면 이렇게 찢긴 하거든요. 와, 근데 나 지금 아미키트인 줄 알고 진짜 들어와서 바로 소리 질렀어요. <laughs> 이제 여기다 둔 내 잘못이긴 하지만 다행히 쇼핑백이었어. 어휴. 두부야, 이리 와봐. 너 때문에 깜짝 놀랬잖아. 이리 와. 이리 와. 앉아. 두부야. 두부야. 숨차 더우니까 움직이지 마. 에어컨 틀었으니까. 이? 두부야. 너가 그런 줄 알았잖아. 너가 아미키트 다 뜯은 줄 알았잖아. 이놈의 소세지. 이 분홍 소세지. 꼬리는 핫도그. 에휴.
놀란 가슴을 <laughs> 진정시키고 전 오늘 새우튀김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떡볶이를 시켰어요. 신전떡볶이 시켜서 지금 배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전떡볶이는 배달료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2,000원이 없어서 100원짜리 20개를 들고 지금 아저씨를 기다리고 있어요. 에어컨이 벽걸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나 혼자 산다의 한혜연 스타일리스트님처럼 요 밑에만 딱 시원해요. 그래서 지금 그 밑에 이렇게 있습니다. 뭐 먹을 때도 여름에 여기서만 먹어야 돼요. 다행히 식탁이 마루에 있어가지고, 거실에 있어가지고. 뚜부야, 깜짝 놀랐어. 너 때문에 너가 아미키트 다 갈기갈기 찢은 줄 알고 깜짝 놀랐어. 너가 그랬나? 다시 한번 볼까? 뚜부가 그랬는지? 저거 뚜부가 그랬나? 치, 이 분홍 소세지. 두부는 생각보다 커요. 한 5kg 좀 넘어요. 5kg? 5kg 정도 되나 보다. 야, 내려와. 내 침대에서 먹지 마. 으휴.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이놈이 어디다 이빨을 보여? 이 쌀알. 쌀알 이빨. <laughs> 통통통통 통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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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지요. 후, 떡볶이 왔어요. 왔어 왔어. 가위로 뜯어야겠다. 짜자잔, 떡볶이에 오뎅사리 추가하고 모둠튀김 시키고 삶은 계란 2개. 배달 금액이 너무 높아가지고 맨날 남기긴 하는데 전 먹는데 돈을 아끼지 않는 스타일이므로. 손으로 열심히 뜯었는데 여기 붙어 있었어. 머리를 정갈하게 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내 젓가락.
저는 매운 걸 잘 먹는데 그 약간 종류, 매운 것도 종류가 있잖아요. 카메라를 좀 다시 세팅했어요. 어쨌든 매운맛에도 종류가 있잖아요. 그 청양고추 매운 거는 엄청 잘 먹거든요. 칼칼한 거. 다른 매운 것도 잘 먹어요. 저 엽떡도 잘 먹는데 그때 신전떡볶이를 매운맛으로 먹었다가 정말 지옥을 맛봤던 기억이 있어서 오늘은 중간 맛을 시켰거든요. 저한테는 이 중간 맛이 딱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계란이 왜 이렇게 시커멓지? 약간 오래된 건가? 약간 꼬무적적해요, 계란이. 찜찜한데? 안 먹을래요. <laughs> 계란이 너무 시커매. 신전튀김, 아니, 신전떡볶이는 요 오뎅 튀김이랑 잡채말이 맛있고 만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김말이를 제일 좋아합니다. <laughs> 벌써 배부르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 보면은 배부르다고 하고 계속 먹더라고요. 그때 그 버섯물이랑 항정살 구워 먹었을 때도 아, 버섯만 먹고 그만 먹어야겠어요. 그러더니 고기를 계속 먹더라고요. 그냥 배가 부르다는 겁니다. 배가 부르지만 그만 먹겠다는 뜻은 아닌. 그리고 배불러도 계속 먹잖아요. 밀떡이랑 쌀떡 중에 뭘 더 좋아하세요? 전 제가 쌀떡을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쌀떡이면은 더 호감이 가긴 하지만 또 어떤 떡볶이집은 밀떡이어야 더 제맛인 데도 있어요. 근데 저는 떡볶이 먹은 것 중에서는 엽떡이 제일 맛있어요. 계속 생각나는 건 엽떡. 집에 저밖에 없다 보니까 엽떡을 시키면 항상 남아요. 버리는 것도 일인데. 그래서 늘 회사에서 엽떡을 시켜 먹는 것 같아요. 지숙 언니랑. 떡볶이는 진짜 누가 만든 걸까요?
다른 브이로그 같은 거 보는 분 있으세요? 저는 직업이 그런 거 관련돼 있기도 하고 뷰티 유튜버들을 많이 보거든요. 근데 진짜 다양한 유튜버 분들이 있다는 거를 제가 영상 하면서 더 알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유튜브를 열심히 보게 된 계기 자체가 유튜브 언니? <laughs> 그리고 한국에서는 다 언니라고 하잖아요. 왜 모르는 사람 언니 여기 주문할게요 할 때 그런 것처럼 그분 브이로그를 보기 시작하면서 뭔가 유튜브라는 거 자체를 열심히 구독하고 이런 걸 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재밌는 것 같아요. 유튜브 하는 것도 그렇고 보는 것도 그렇고 그거랑 뭔가 그걸로 일로 엮여도 그렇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도 자세히까지는 아니어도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뭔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그러면 저도 얘기할 맛이 날 텐데. 뭐야. 오늘은 외근이 있어서 하루 종일 외근이어서 조금 빨리 나가야 돼요. 지금 평소보다 한 20분 정도 빨리 나왔어요. 요즘 포레버 영을, 아니 그거 듣는데 뭔가 되게 <laughs> 눈물이 막 날 것 같은 <laughs> 주책 바가지도 이런 바가지가 없습니다. 뭔가 출근할 때 들으면 내가 오늘 하루도 열심히 일을 해서 <laughs> 진짜 별 생각 다 한다. 여기 조금 울 때도 있어요. 글썽? 제 플레이리스트가 영포레버 다음에 마이크 드롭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촉촉하게 눈물을 좀 이렇게 날 것 같이 해주고 그다음에 이런 <laughs> 다크한 <laughs> 힙합으로 다시 마음을 재정비하면 됩니다. 훌륭해, 훌륭해. 포레버 영 아니고 영포레버. 블랙핑크랑 헷갈렸습니다. 반성하겠습니다.
요즘에 날이 너무 더우니까 맨날 딜레마에 빠져요. 두부 산책을 시킬 것인가 <laughs> 말 것인가. 오늘도 선선하긴 한데 또 덥긴 더워서 저녁 때 일단 퇴근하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저는 집에 와서 씻고 청소도 좀 하고 요새 살이 또 다시 조금 찌려고 하는 것 같아서 저녁은 먹지 않고 오늘이 8월 8일이거든요. 원래 그 예상 돌아다니는 그런 썰로는 오늘 그 컴백 앨범 그 티저가 오늘 티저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그 솔로 그 테마 곡 있잖아요. 그게 오늘 나온다고 말이 많아서 오늘 나올 줄 알고 사실 6시에 나오겠거니 하고 엄청 기다렸거든요. 근데 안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되게 계속 새로 고침했거든요. 6시에. 유튜브 계속 새로 고침해도 안 나오고 왜 안 나오지? 다 다음 주에 컴백, 잠깐만 있어봐. 다 다음 주에 컴백이니까 이번 주쯤에는 뭔가 나와주는 게 맞는데 지금 그냥 어리둥절한 <laughs> 상태로 있어요. 댓글 많이 달아주신 거 너무 잘 보고 있어요. 두 분만 뽑는 게 너무 어려워서 제가 선물도 좀 더 많이 사고 되게 기쁜 마음으로 그 당첨 관련 영상을 준비하려고 생각 중에 있어요. 15일에 저도 올리고 싶은데 가능할지는 모르겠고 제가 못 지킬 것 같아서 거기에도 15일 전후로 올라갈 거라고 써놓긴 했지만 어쨌든 진짜 너무너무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 해서 잘 진짜 <laughs> 너무 당황스, 개당황스. 그래서 더 열심히 잘 만들고 싶다는 저의 이 뭔가 이 채널을 더 잘 운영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제 눈썹이 지금 너무 없죠? 간만에 지금 눈썹 색깔을 좀 이렇게 빼가지고 <laughs> 눈썹 탈색을 집에서 오늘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마 더 그럴 거예요. 어쨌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물어봐 주신 것들 따로 영상으로 만들고 콘서트 가기 일주일 전에 준비물 챙기는 것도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제 목표는 딱 일주일 전에 17일에 올리는 게 목표거든요. 이것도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최대한 빨리 해서 꼭 영상으로 같이 준비하면서 즐겁게 콘서트 갔다 올 수 있게 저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얼른, 얼른 지금 또 편집할 게 있어서 이거 편집하고 또 곧 네. 안녕. 어섹스. 나와라! 엔딩 마무리! <laughs> 이랬는데 12시에 나오면 어떡해요, 티저? 그럼 다시 카메라 켤게요. <laughs> 안녕.